어느 고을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 하지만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어 근심이었지. 어느 날 할아버지가 산에서 나무를 하는데 사슴 한 마리가 푹 쓰러지는 거야.
아이고 이런, 배가 고파 그런 모양이구나.
할아버지는 사슴에게 주먹밥과 물을 내어주었어. 정신을 차린 사슴은 고맙다는 듯 고개를 몇 번이나 주억거렸지. 한참 나무를 하다 보니 할아버지는 덥고 목이 말랐어. 그때 마침 사슴이 나타나 할아버지를 숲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갔어. 그곳에는 조그만 샘이 있었는데 한 입 마셔보니 마치 꿀처럼 달았지. 그날 저녁 할머니는 집에 돌아온 할아버지를 보고 뒤로 나자빠졌어.
아니 영감, 영감 얼굴이 우리 혼례 올리던 때로 돌아갔구려.
사슴이 알려준 샘물은 마실수록 젊어지는 샘물이었던 거야. 할아버지는 이튿날 할머니도 샘물을 마시게 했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처녀 총각처럼 젊어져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았어. 샘물에 대한 소문이 퍼지자 숭어가 뛰니 망둥어도 뛴다고 욕심쟁이로 소문난 영감도 젊어지는 샘물로 나섰다가 집에 안 돌아온 지 사흘이 지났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욕심쟁이 영감을 찾아 나섰어. 그런데 샘물에 가보니 갓난아기가 응애응애 울고 있지 않겠어?
부인, 이 아기는 하늘이 우리 부부에게 내린 선물인가 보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기를 데려와 정성껏 키웠단다. 그 아기는 샘물을 너무 먹어서 아기가 돼버린 욕심쟁이 영감이란다.
혹시 아빠나 삼촌을 따라 낚시를 하러 간 적이 있니? 망둥어는 참 쉽게 잡히는 물고기 중 하나야. 우리나라 바닷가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인데 특히 숭어가 있는 곳에 많단다. 그래서 팔딱팔딱 뛰는 숭어를 잡고 싶지만 숭어는 잡히지 않고 숭어 옆에서 알짱거리던 망둥어가 잡힐 때가 많아. 망둥어로서는 참 억울할 거야. 젊게 변한 할아버지를 샘내다 갓난아기가 되어버린 욕심쟁이 영감처럼 말이야. 실제로 숭어는 물 위를 힘차게 뛰어오르는 재주를 가졌어. 꼬리로 수면을 치면 거의 수직으로 솟구쳐 오르고 내려올 때는 몸을 한번 돌려 머리를 아래로 향한 채 떨어지지. 숭어가 높이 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잘 놀라서이기도 하고 몸에 붙어 있는 기생충 때문이기도 하단다. 기생충이 숭어 몸에 붙어 피를 빨아먹고 상처를 내는데 숭어가 기생충을 떼어내려고 팔딱 뛰어오른다는 거지. 썰물 때 갯벌 바닥에서 볼 수 있는 말뚝망둥어는 가슴 지느러미로 갯벌을 뛰어다니며 작은 갑각류나 곤충을 잡아먹는데 뛰는 모습이 숭어에 비하면 우스꽝스러워. 팔딱팔딱 잘 뛰는 물고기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연어야. 연어는 강에서 태어나 바다에서 자라는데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자신이 태어났던 강으로 되돌아온단다. 그러자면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지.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경사가 급한 곳도 만나고 작은 폭포를 뛰어넘어야 할 때도 있어. 바로 이때 연어는 훌쩍 뛰어오르는 기술을 선보인단다. 날치는 마치 공중을 나는 것 같다고 하여 날치라는 이름이 붙은 물고기야. 잘 발달한 가슴 지느러미를 새의 날개처럼 펴고 꼬리 지느러미로 물 위를 강하게 쳐서 물 위로 떠오른 다음 이, 삼 미터 높이의 공중을 날지. 멀리 날 때는 한 번에 사십 미터까지도 이동할 수 있단다. 날치가 공중을 나는 것은 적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야. 천적인 참치를 만났을 때 공중으로 재빨리 날아올라 몸을 피하지. 날치떼가 나는 모습을 보면 희게 빛나는 배와 코발트색의 등이 어우러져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단다. 정작 날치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껴 몹시 긴장을 했을 테지만 말이야.